일 년.
지금은 너무 행복하죠. 마음도 편하고.
아, 그래요?
근심 걱정이 없어요. 네. 막상 받고 나면 한 삼 년은 제자는 기도를 하고 가야 된다고 하세요, 선생님들이. 그냥 모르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매달렸죠. 안녕하세요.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별상애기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이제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
네.
시청자분들도 선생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운세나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영상이 아닌 선생님에 대해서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.
네네. 예. 아, 네.
선생님 일단 애동제자시잖아요.
예.
이제 신내림 받은 지 이제 그러면?
일 년 정도 됐어요.
아, 일 년. 그러면 작년에 좀 받으신 거고.
네. 네, 작년 오월 달에 받았어요.
아, 이제 정말 이제 딱 일 년, 어, 진짜 일 년이네요.
딱 일 년 됐어요. 네.
어, 왜냐면 촬영 날 기준이 이제 오월 달이니까.
네네네.
그러면 이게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애동제 선생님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더라고요. 네.
네.
선생님도 선생님만의 이런 좀 이 신내림을 받게 된 스토리도 있을 것 같고, 아, 어, 어, 어떤 이유에서 일 년 전에 신내림을 받게 됐는지 먼저 한번.
있죠. 많죠. 저도 이십 대 때부터 어, 이십 대면 솔직히 너무 어린 나이다 보니까 이런 무속인 무슨 이런 점보러 잘 안 다니잖아요.
음? 음?
근데 우연치 않게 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뭐 신을 받아야 된다.
음?
근데 난 아무렇지도 않고 멀쩡하고 너무 잘 살고 있는데 그렇다고 뭐가 보이거나 뭔가 느껴지거나 뭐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믿질 않았어요.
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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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?
그렇게 한 삼십 대 지나고 사십 대 지나고 모든 일을 해도 의욕도 넘치고 자신감도 넘치는데 하는 족족 너무 안 되는 거예요.
음? 음? 음?
진짜 돈도 원 없이 벌어봤어요.
음?
뭐 장사를 하면 처음엔 너무 잘 되다가 나중에는 또 결국에는 바닥.
음? 음?
또 식당을 해도 결국엔 잘 되다가 끝에는 또 망하고 이래저래 사람 때문에도 고생을 많이 했었고 뭐 이것저것 막 시작을 해도 잘 되는 건 없었어요.
음? 음? 음?
그러니까 결론은 그렇게 이십, 삼십 대를 지내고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예요.
음?
그러니까 신령님이 저를 점찍어 놓으셨다 하면 제대로 살게 두시, 두시질 않아요.
음?
그리고 몸적인 것도 뭐 병원에 가면 병명은 없어요.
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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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?
그래도 계속 아프고 뭐 크게 어디가 부러지거나 피나고 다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나중에 결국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드신다.
음? 음? 음?
네, 제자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면은 되게 어쨌든 힘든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길을 오신 것 같아요. 어.
그쵸.
그럼 오시고 나서는 어떻게 선생님이 일 년
지금은 너무 행복하죠. 마음도 편하고 근심 걱정이 없어요.
아, 아, 그래요? 어.
네.
어, 어. 근데 그래 보이세요, 선생님.
아, 그래요?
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선생님이 또 신점으로 보시는 애동자 선생님으로 되게 유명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의 점사에 대해서 궁금한데 선생님은 좀 어떤 식으로 점사를 손님이 오면 보시는지.
네, 네. 저희는 뭐 아침 저녁으로 옥수 갈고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.
음, 음,
처음 신내림 받았을 때도 사실 뭐 눈에 뭐 귀신처럼 뭐가 보이고 이래서 받은 건 아니지만 막상 받고 나면 한 삼 년은 제자는 기도를 하고 가야 된다고 하세요, 선생님들이.
음, 음, 음,
그냥 모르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매달렸죠.
음, 음,
백 일을 거의 뭐, 어, 백 일 동안은 누리고 비린 걸 또 먹어도 안 돼요.
음,
그동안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하니까 꿈으로도 보여주시고 또 뭐 동자 동녀님 신령님들 여기 모시고 계시지만 기도를 하다 보면 뭔가 느낌을 알려주시고 뭐 예를 들어서 손님이 예약을 하고 오신다 치면 진짜 그분이 뭐 몸이 아파서 오시면 저도 똑같이 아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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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.
음,
뭐, 위, 뭐, 암으로 오신다면 그 부위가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이 아프고, 진짜로 막 어깨가 눌려가지고, 진짜 조상이나 이런 저희 같은 기운을 많이 갖고 오시는 분들이 오시면 정말 몸을 일으킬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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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아침에 오전 기도를 하다 보면 그날 손님이 어떤 분이 오실 거라는 그런 직위를 다 받죠. 제자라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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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그렇기 때문에 또 막상 오시고 나서 향 하나 켜고 기도 올리고 점사를 보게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알려주세요. 제가 뭘 알겠어요.
어,
어찌 보면 제자이기도 하지만 정말 인간이잖아요.
음, 그쵸.
사람이다 보니까 뭐 앞에 사람이 앉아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살아온 길을 제가 어찌 알겠어요.
음,
그냥 신령님이 알려주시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알려주시는 대로만 말씀드리는 거죠.
음, 음. 아, 그럼 손님이 딱 온다고 하면은 이게 예를 들면은 뭐 사람 때문에 연애 때문에 가슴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온다 하면은 그런 느낌이 선생님이 느껴지시는 거예요?
네. 네. 네.
선생님한테도?
그냥 딱 들어서실 때 뭐 때문에 오셨구나. 그 정도는, 그 정도는 알죠.
아, 그게 느껴져요? 오,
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말 자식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오신 분이 있어요.
음,
아니면 뭐 조상님 때문에 뭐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이 진짜 위독하셔서 오, 오신 분들이 계시거나 그러면 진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요.
음, 음,
같이 그 사람의 그 기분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어 뭐 정말 뭐 때문에 힘들어서 오셨구나. 제가 뭐 때문에 왔구나. 이 정도는 못 맞히겠죠.
음.
그렇지만 그거를 느낌으로 딱, 아, 이분은 이것 때문에 오셨구나. 그거는 알 수 있어요. 제자니까. 할머니, 할아버지가 다 알려주시죠.
어,
그 정도 능력 없이 이 자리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죠.
어.
네.
그럼 선생님은 이게 주로 오시는 손님들이 선생님의 점사에 놀라시는 분들도 많나요?
그쵸. 몰랐던 부분을 저희는 과거나 조상점은 과거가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
살아온 게 뭐가 중요해요.
응.
앞으로 살아가실 게 중요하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현재, 미래.
음, 음, 음,
지금 뭐 예를 들면 올해에 무슨 문서를 잡으셨다거나 아니면 사업을 어디로 확장하실 예정이세요?
음, 음, 음,
그 정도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알려주잖아요. 방향을 예를 들어서 이쪽이나 이쪽이나 사람이 한 군데만 딱 정해놓고 가진 않으니까 뭐 고민을 하신다 하면 어쪽 방향이 더 좋겠다.
음,
아니면 뭐 이쪽으로 가면 대박 터지고 똑같은 장소지만 이쪽으로 가면 진짜 자기가 자신이 있더라도 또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막힌 문으로 가서 뭐가 잘 되겠어요.
음. 어, 어, 어.
그런 답은 알려주시죠.
근데 이게 선생님이랑 또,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저도 애동선생님들이랑 촬영을 많이 해봤잖아요.
네네. 네.
근데 선생님한테 느껴지는 거는 약간 애동선생님이라는 느낌은 아- 안 들어요.
아, 그래요?
예, 한 십몇 년 차 되신 분 같아요.
애기죠. 지금 아직 걸음마 하는 애기입니다.
왜냐면 너무 말씀도 차분하게 잘하시고 이렇게 되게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 모습이 좀 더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.
네. 근데 제가 정말 그걸 만들어서 이렇게 지어서 얘기를 한다 보면 위축되고 자신이 없겠죠.
음.
근데 어차피 방울부채 들고 할머니 할아버지 알려주세요 하면 다 알려주시니까 답은 제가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.
아, 어,
예, 예. 그랬다 보니 자신이 없을 수가 없고 사실 지금은 걱정될 게 하나도 없어요.
네. 음.
기도로 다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니까.
아, 어우, 자신감이 너무 멋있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이 선생님이 전화점사도 혹시 보시는 거죠?
네, 전화로도 봐요.
전화로도 점사를 보시는 거고 이게 전화점사랑 방문점사랑 크게 차이가 있나요?
네. 크게 차이는 없어요.
음,
왜냐면 저희는 영적으로 뭐 신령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서 여쭤봐가지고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성함하고 사주만 있으면 어차피 내 생일에 내 사주팔자가 다 들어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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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제주도에 있는 분이 여기까지 오셔서 점사를 볼 수는 없으니까 그랬을 때는 뭐 생일하고 나이 뭐 그 정도만 알려주셔도 제가 기도해서 아니면 점사를 봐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여쭤봐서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, 드리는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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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뭐 어려울 건 없어요.
음.
전화나 방문이나 똑같습니다. 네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 또 따로 궁금하신 분들 있다면 다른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서 또 이렇게 뭐 전화조사를 하던, 하든지 방문조사 하든지 하면 되겠네요.
네, 당연하죠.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